말 안 하는데. <laughs> 갑자기 띡 하니까.
항상 새로운 컨텐츠를.
왜?
파마 어디서 했노?
파마?
어.
고데기.
고데기 한 거 아이가?
그래.
어.
왜?
어, 오늘
죽을 때까지 못 빼. 초음파 못 찍음.
민주, 니, 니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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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오빠.
어, 어?
못 빼.
옛날에 봤지.
어,
재밌어.
재밌나? 봐도 돼?
응.
담배 폈어, 그냥. 안 먹고 뭐하노?
아, 무서워.
젓가락 쓰지 마라.
<laughs> 젓가락 쓰지 말라고?
쉬지 말라.
아, 쉬지 말라고 놀래라. 야, 네가 젓가락 안 쓰고 있는 거야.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야.
<laughs> 그 얘도 이때까지.
뭘로?
아니, 젓가락 쓰지 말라 놓고 손 이렇게 쉬고 있는, 쉬고 있는 거야.
할 말 없지?
좋은 것 같아.
아니, 투 지금 하나.
어.
영화관 하고 있나?
어.
안 봤어.
다 왔다 이거
아, 진짜 쓰면야. 네가 염병 염병을 해가지고 봤나 안 봤나? 같이 봤나 안 봤나?
그것도 다 받아.
니 안 봤나?
응.
집에 가서 반성하고 있나?
왜?
봐.
동백꽃.
아, 안 봐.
동백꽃 안 하고 그냥.
진짜 무조건 봐라.
그치?
내 동, 내 동백꽃 때문에 앞머리 잘랐다.
누가 잘라는데
어? 공효진 때문에.
공효진이 머리 촌스럽게 나오더만.
동아. 너 노래만. 하늘이 참 맑네.
아무것도 없는데.